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카츠 카드를 소개해드릴 건데, 이번에는 구미판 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구미판 카드만 소개하겠습니다. 일단은 구미판이니까 몇 구미판 카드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일단은 데이터 카드스 구미구는 거의 다 모았어요. 이거 이 구미 카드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일단은 마리아의 엔젤리 슈가 카드입니다. 음, 중복은 내가, 제가 다 팔아가지고 없어요, 지금. 근데 마리아의 중복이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네요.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팔았나 안 팔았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그리고 오리지널 카드인 로리고시 카드예요. 유리카 사마죠. 이거는, 이거는 다 이름이 달라서 무슨 코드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다 둘게요. 뭐, 무슨, 음, 그냥 이거는 크로스 힐링 코드입니다. 크로스 힐링 코드. 크로스 힐링 코드고요. 그 다음은 오리지널 카드인 비비드 키스 카드입니다. 사실 이 스커트랑 부상, 이 bottoms랑 부상이 중복이었는데 러브 아이카츠 언니한테 팔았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마지막인가? 아, 네. 마지막 카드인 소라의 코디인데요. 아, 이건 호토그리드 코디입니다. 이거는 이게 코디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파티크 데상 코디입니다. 보헤미안 스카이. 제가 보헤미안 스카이도 되게 좋아해요. 이번에는 그렇다면 이만큼의 카드를 소개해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러브콜의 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러브콜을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러브콜은 제가 세 장밖에 없어요. 그, 이건 러브콜은 교환을 한 것이라서 거든요. 지금 가족들이 모여있어서 진짜 시끄러울 거예요. 아까도 말했지만 저희 가족은 늦게 자거든요. 이거는 그린 스테이지 코디입니다. 세 장밖에 없어요. 이번에는 구미칠의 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 그, 구미칠의 카드도 구미칠은 오리지널 카드인데 세트가 두 개예요. 아이고, 아 진짜 오늘 진짜 이상해요. 예. 잘못 찍네요. 이를 위해서 찍어서 그런가. 이거는 옐로우 토르트 코디입니다. 오토메짱 코디예요. 이것도 제가 좀 어렵게 구한 거예요. 교환을 통해서 얻은 거라 가지고. 이건 쿨의 카드인데 이게 이것도 오리지널 카드잖아요. 네, 이렇게 있는데 이상으로 이, 이 덕분에 쫓겨난 이게 들어있던 아이들. 이게 사실 세일할 것도 있었는데 러브하이크츠 언니가 준 거예요. 이상으로 아주 소소한 하이크츠 구미판 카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